조회수와 댓글 비율의 불일치, 조작 의혹 가능성 제기. 현역가왕이 첫 방송 이후 양지원의 무대가 기록한 유튜브 조회수는 놀라움을 넘어 의혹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남진의 가슴 아프게를 열창한 그의 영상은 단 하루 만에 조회수 80만을 돌파하며 단연 화제의 중심이 되었지만 이와 동시에 댓글 수에 비례하지 않는 증가율과 조회수의 비정상적인 급증 패턴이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양지원을 지지하며 이를 순수한 응원의 결과라고 주장하는 반면 일부 시청자와 유튜버들은 조작 가능성을 제기하며 의구심을 드러냈다. 과연 이 현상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양지원의 영상은 짧은 시간 내에 폭발적으로 조회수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댓글 수는 이에 비례하지 않았다. 유튜브의 통상적인 알고리즘과 사용자 행동 패턴을 고려할 때 조회수가 빠르게 증가하면 이에 따라 댓글이나 좋아요 수도 비슷한 비율로 증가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러나 그의 영상은 조회수가 30만에서 60만으로 2배 이상 증가하는 동안 댓글은 140개 수준에서 거의 변동이 없었다. 이는 일부 시청자들에게 의혹을 품게 만든 주요한 원인 중 하나였다. 특히 이러한 조회수 급증이 주로 유튜브 트래픽이 적은 시간대에 이루어졌다는 점이 의문을 더욱 증폭시켰다. 조회수가 증가하는 시간대가 일반적인 사람들이 유튜브를 활발히 이용하는 시간대와 맞지 않는다는 한 유튜버의 분석은 조작 가능성을 지적하는 또 다른 근거가 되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특정 영상의 조회수가 급상승할 경우 관련된 다른 영상들의 조회수도 자연스럽게 동반 상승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양지원의 영상은 이 법칙을 따르지 않았다. 그의 영상은 단독으로 조회수가 치솟았을 뿐 같은 시간대에 게시된 다른 경쟁자들의 영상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다. 이는 유튜브 알고리즘상 비정상적인 데이터로 간주될 수 있으며 의혹의 중심이 되기에 충분했다. 양지원의 팬들은 이러한 의혹에 대해 강하게 반박하며 그의 영상이 순전히 팬덤의 응원과 열정으로 만들어진 결과라고 주장하고 있다. 한 팬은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를 위해 온 마음을 다한다. 그 과정에서 영상을 여러 번 보고 공유하며 자연스럽게 조회수가 늘어난 것일 뿐 조작은 말도 안 된다고 말했다. 실제로 트로트 팬덤 문화는 이러한 열정적인 응원이 주된 특징이며 이는 과거의 사례들에서도 확인된 바 있다. 하지만 일부 시청자들은 팬덤의 힘만으로 이렇게 단기간에 급상승하는 조회수는 설명하기 어렵다며 의혹을 이어갔다. 댓글이 적고 조회수만 유독 높은 것은 일반적인 팬덤의 활동 패턴과도 다르다는 의견은 조작 가능성을 의심하는 근거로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다.
조작 의혹에도 불구하고 양지원의 무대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했다는 점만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진정성 어린 감정과 삶의 이야기를 담아내며 관객과 직접 소통하는 예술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청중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고 그를 처음 본 이들조차도 그의 팬이 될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양지원의 무대를 보는 순간 나는 마치 그의 노래 속에 숨겨진 한 페이지로 들어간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의 목소리는 내 삶의 한순간을 떠올리게 했고 그 순간 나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다. 이러한 반응은 단지 음악적 기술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양지원만의 독특한 진심과 그의 노래가 가진 따뜻한 인간미에서 비롯된 것이다. 양지원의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나 복잡한 연출로 관객을 압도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그의 매력은 단순함 속에 담긴 깊이와 진실성에 있다. 그의 노래 한 구절 한 구절에서 느껴지는 간절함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경험하게 만든다. 그는 마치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듯 노래했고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와 눈빛에서 진실한 열정을 느꼈다. 또 다른 팬은 이렇게 표현했다. 양지원의 무대는 마치 잊고 있었던 나의 감정을 꺼내주는 한 편의 영화 같았다. 그가 노래할 때 나는 나도 모르게 그의 이야기에 빠져들었고 그의 목소리를 통해 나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 이는 단순히 음악을 즐기는 것을 넘어 그의 무대가 사람들에게 치유와 위로를 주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양지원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과 그의 목소리를 통해 전해지는 진정성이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기 때문이다. 조작 의혹 속에서도 그의 무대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는 결국 그의 노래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선 삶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의 노래는 하나의 이야기가 되어 우리의 마음속에서 다시 피어나고 그의 목소리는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 사이에서 잊히지 않을 감동으로 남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양지원이라는 이름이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고 사랑받을 이유다. 그의 무대가 방송 초반에 등장한 점 또한 주요한 요인으로 분석된다. 첫 방송에서 기대 이상의 무대를 선보인 그는 단숨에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고 이는 자연스럽게 유튜브 조회수 상승으로 이어졌을 가능성도 있다. 양지원의 유튜브 조회수와 댓글 비율의 불일치, 그리고 관련 영상들 간의 비정상적인 차이는 조작 의혹을 불러일으켰지만 팬덤의 응원과 그의 무대가 만들어낸 감동이 이러한 결과를 낳았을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 아직까지 명확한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 조작 여부를 단정 짓는 것은 성급한 판단일 수 있다.
앞으로 현역가왕2의 추가 방송과 다른 참가자들의 영상 조회수 추이를 통해 진상이 밝혀질 가능성이 높다. 조작 의혹을 둘러싼 논란은 그의 무대를 둘러싼 관심과 열정을 보여주는 동시에 팬덤 문화와 대중의 시선을 조명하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이다. 양지원의 무대가 팬덤의 순수한 응원을 통해 성장했기를 바라며 그의 진정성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기를 기대해본다. 양지원의 현역가왕이 첫 방송 이후 그의 무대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졌다. 남진의 가슴 아프게를 부르며 깊은 감성과 탁월한 가창력을 보여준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를 통해 진정성과 감동을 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는 위로와 희망을, 처음 그를 접한 시청자들에게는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한 언론은 양지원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무대가 아니라 예술적인 감동을 선사한 시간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한 구절 한 구절마다 진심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매체는 양지원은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곡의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그의 무대는 방송 첫 회의 분위기를 끌어올린 결정적인 순간이었다고 극찬했다. 팬들도 그의 무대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한 팬은 양지원의 노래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나의 감정을 대변해주는 듯했다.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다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양지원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지만 그 진솔함이 더 큰 감동을 준다. 그의 노래는 우리에게 잊고 있던 감정을 떠올리게 하고 우리를 위로한다고 전했다. 특히 그의 무대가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한 이유도 이러한 진심과 감동에서 비롯되었다는 의견이 많다. 팬들은 그의 무대는 처음 본 사람들에게도 강한 울림을 준다. 이는 단순히 팬덤의 응원이 아니라 그의 음악이 가진 힘이다라며 그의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었다고 말했다. 양지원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감정을 담은 스토리를 전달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팬들과 언론 모두 그의 무대가 가진 진정성과 음악적인 깊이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앞으로 현역가왕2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큰 기대를 품고 있다. 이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양지원이 가진 음악적 진정성과 대중의 사랑이 맞닿아 있다는 증거다.